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이제 당선자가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기도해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가 되기를, 그리고 권력의 최고의 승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임을 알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고, 이제 이 나라 이민족의 분열과 분노가 사라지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지요. 나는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데 때로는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고 조롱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왜 저러는가? 그럴 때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을지, 또 어떻게 저들을 바라볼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에스겔서 1장에서 24장까지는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는가? 간단히 하나님을 저들이 버렸고 죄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을 받는 가운데 그 주변에 있던 나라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떤 모습이었을까? 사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기뻐했습니다. 안타깝지만 하나님은 그 조롱을 외면하지 않으신다 이것입니다. 암몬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1절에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심판을 통해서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에스겔 선지자 이 선지서를 보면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런 표현이 60여 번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분명하게 하나님은 심판 속에서도, 아니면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이 복을 받는 가운데도 하나님은 그 모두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할 때 이방 백성들이 조롱을 하고 있어요. 암몬이 먼저는 여러 나라들이 나오는데 암몬이 조롱하는데 조롱할 수 있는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데 조롱을 하고 있어요. 보니까는 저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끝에는 아하 좋다 하였도다 끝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6절에 보면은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며 멸시하여 즐거워하였나니, 새번역에는 기뻐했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땅이 하나님에 의해서 징계를 받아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물론 그 징계의 도구가 됐지만 암몬이라는 이웃 나라는 이스라엘의 징계를 보면서 손뼉을 치며 즐거워했다. 그리고 3절은 새번역에 아 잘됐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잘못됐을 때 세상 사람들이 안타까워하지 않을 때가 있다 이거죠. 아, 이거 믿는다고 하더니 열심히 뭔가 한다고 하더니 하나님 믿는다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더니 저렇게 벌 받았구나라고 저들이 조롱하는데, 그러나 오늘 본문은 조롱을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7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그 암몬 조롱으로 인하여 그들로 징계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하실 때는 회복을 위한 사랑이 그 안에 내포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건 모르고 하나님은 모르고 멸시했어요. 그런데 그 태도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저들은 조롱할 이유가 없었어요. 아니, 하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무언가 누가 심판을 받고 우리 생각에 안타까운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아하, 너가 죄로 말미암구나, 너가 징계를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 하나님은 어느 누구도 징계할 수 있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누구도 회복하실 수 있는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그 중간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연단의 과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앞뒤를 모르지 않습니까? 그냥 현재 상황만 보고 판단할 수가 없어요. 과거에 잘못됐다 했을지라도 미래에는 하나님이 그를 크게 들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의 상황을 보면서 손가락질하면 훗날에 손가락질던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보며 하나님, 우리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는 암몬 족속만 그랬을까요? 아니죠. 이제 8절에 보니까 모압과 세일이라는 지역이 또 나옵니다. 이제 또 계속해서 나옵니다. 블레셋까지도 나오는데 오늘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그런 조롱을 함께 했다는 거죠. 그들도 겉모습만 보면서 아, 이스라엘 너희가 잘못했구나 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모압은 유다를 어쩌면 8절에 보니까 다른 이방 민족과 다를 바 없다. 아, 너희도 똑같다. 너희가 무슨 특별한 민족이냐라고 조롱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10절의 말씀에 암몬과 더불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앞에 말했던 암몬이나 모압 너희나 똑같다. 그리고 11절에는 모압에 벌을 내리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면서 아니면 회복시키시면서 자신이 어떠한 분인지를 말씀합니다. 알려주시고자 합니다. 비록 유다, 우리가 아는 이스라엘 남유다는 멸망했습니다. 범죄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들이 놓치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건 하나님의 언약이죠. 다윗 가문을 통해서 소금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러니까는 모압은 그 내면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 모르고 겉모습만 보면서 스스로 판단했다라는 거죠. 결국 그들은 자기들은 괜찮다, 스스로를 높이는 가운데 멸망이 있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우리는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충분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등 뒤로 하고 마음껏 판단해 버릴 때가 있습니다. 어떤 한 개인이나 어떤 가정을 바라보면서 아니면 어떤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있는데 절대로 그 판단이 먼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 그리고 훗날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입니다. 홀로 두지 아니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셨고 다시 오시라는 약속이 오늘도 아직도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에스겔서 25장 12절에서 17절의 끝은 어떤 이야기냐? 에돔과 블레셋입니다. 직접적으로 공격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바로 반응을 하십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다. 그래서 심히 범죄했다. 에돔이나 블레셋은 이 유다를 하나님이 있는 백성임에도 마음껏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12절에는 내가 원수를 갚겠다 말하고 12절에는 블레셋이 오랜 증오로 유다를 진멸하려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지만 블레셋은 계속 증오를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도 다윗이 골리앗이 어떤 민족인지 알죠. 블레셋은 하나님을 믿지 않던 이방, 골리앗 민족, 그 나라였는데 계속되는 갈등 관계에 증오가 쌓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절에 심히 범죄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들어서 심판하시겠다. 17절 마지막에는 크게 갚으리니 내가 그들의 원수를 갚은 즉 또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들을 징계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자녀를 징계하는데 옆집에서 훈수를 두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이해되지 않는 훈수와 훈계에 대해서 가만히 계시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그들을 또한 해하는 악함이 있지요. 그것 또한 반드시 심판하겠다는 거죠. 내가 내 자녀를 교훈해야 되는데 관계없는 자들이 내 자녀를 심판할 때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되시는 분으로서 저들을 그냥 두실 수 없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의 범죄와 심판, 그리고 이제 25장 에스겔로 넘어와서 열방과 이방에 대한 예언을 이어가시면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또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의를 멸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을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약속의 말씀대로 이 땅에 사셨고, 약속의 말씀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약속의 말씀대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약속의 말씀대로 올라가신 이후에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약속의 말씀, 우리는 그 언약과 약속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우리는 삶의 고난이 있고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버린 자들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오히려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억울함이 있고 때로는 수치받는 그런 것이 있지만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갚으시고 심판하시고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고난과 조롱을 보고 우리도 스스로 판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공의를 오히려 이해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겪는 고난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우리를 더욱 신뢰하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내 상황을 넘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오전에 이어지는 수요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해되지 않는 환난도 아버지 하나님 조롱과 멸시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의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회복의 사랑을 아버지 알기를 원합니다. 세상 모든 열방도 아버지 하나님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환경이 이어져 갈지라도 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신 사랑의 하나님을 알길 원합니다. 이 땅의 약속의 말씀대로 오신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알길 원하며 전하길 원하는, 전하고 열심히 있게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선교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꼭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길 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도 그리 되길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새롭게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열심을 다하여 대리 통치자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나라 이 민족은 분노와 분열을 그치고 하나 되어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민족으로 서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선교의 대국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복음이 흘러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고 교회마다 믿는 사람들마다 아버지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북녘의 우상도 무너지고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사 이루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귀한 다음 세대들이 좋은 곳 보고 자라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하나님 알고 자라길 원합니다. 세상의 아버지 하나님 것들로 인해서 아버지 그 화려함이 현혹되어 마음 뺏기지 아니하고 꿈과 비전을 아버지 놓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아프고 힘들고 괴로운 자들과 함께하여 동행하여 주시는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심에 모든 아픔의 근원이 마르고 암이 마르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과 아픔에서 회복되게 하시고 관계적 문제와 물질적 문제, 건강 문제 모두 하나님 회복시켜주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오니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의 삶에 동행하셔서 안전으로 지켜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